드래곤 마기아니. 그래도 안 갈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고는 있어요. 근데 얘를 쓰려면은 이로카 쓴 다음에, 근데 이로카만 넣으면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이로카 넣은 다음에 융합만 하면 되는데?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푸른눈을 묘지로 보낸 다음에 묘지융합을 하면은, 아니 이거 어떻게 잘 못 쓰나? 상대 턴에 궁극융합이요? 아 그래? 오, 자신 상대 main phase에 자신의 패필드 묘지 몬스터를 덱으로 되돌리고 푸른눈의 백룡이나 궁극의 푸른눈의 백룡을 융합 소재라는 융합 몬스터 한 장을 소환한다. 얘를 어떻게 서치하지? 얘를 서치하는 방법이 필요하거든? 잠깐만. 유희왕 마스터듀얼 마스터 오브 드래곤 마기아 써먹어보기. 덱리가 혹시 있나요? 그냥 궁극융합 세 장을 넣는구나. <laughs> 아, 그러니까 개추머신을 패에 들고 있거나 아니면 궁극융합을 패에 들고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네. 근데 이거 충분히 할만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로카를 뽑아가지고 묘지를 어떻게든 보낸 다음에 궁극융합을 어떻게든 가져와서 궁극융합을 발동을 하면은 그러면은 되는데, 아, 해보죠. 어. 오늘은 한번 드래그마로 마기아 뽑아 보면서 마스터의 등반도 차근차근 하지 않을까. 테스트 한번 해보러 갑시다. 나와라 장기자 어디 갔어? 덱 점검 받으러 왔습니다. 제 덱이 과연 옳은 덱인가요? 장기자리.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뭐 사실 전중에 네 장 못 잡는 거 아니잖아. 봐봐, 나오잖아. 이게 나온다니까 결국은. 안, 아, 네, 나와도 이게 나 전개를 못하네. <laughs> 잠깐만요. 나 전개가 안 되는데 애초에. 아 뭐야, 이거 카맥 보여줄 수도 있구나. 오, 내 카맥을 보여주고 나발이고 전개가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자, 매트리스 발동. 덱에서 드래그마 타를 가져오고요. 흐음. 아니 근데 이래서 이브리스가 필요한 거야. 뭐야 얘는. 인젝터 단셀. 인젝터 카드 한 장 선택한다. 일단 막아봐. 진짜 아나콘다를 넣을까? 근데 아나콘다 있어도 이거는 똑같잖아. 배틀. 그러니까 이제 가져오면 돼. 이제 하면 돼요. 여기서 이제 매트릭스를 받고 알버조와 에클레시아, 그리고 드래그마 타를, 어 잠깐만, 소울즈로도 이로카를 보내면 되는구나. 아 그러니까 이게 이로카를 보낼 방법은 맞네. 소울즈를 가져와도 보낼 수 있고. 근데 미친, 역시 장기자야. 대단해. 역시 장기자의 신이 맞다. 여기서 이제 공풀을 버리는 거지.
일단 알버조아 발동. 드득 드득. 그리고 여기서 소울즈를 발동해서 이로카를 보내고 뭐 막시무스를 보내도 되네. 여기서 이제 에클레시아를 일반소환하는 거지. 효과 발동. 퍼니시먼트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매트릭스를 발동. 매트릭스로 루토스 컷? 루토스로 파괴. 무시무시한 카드를 쓰는 거야. 와, 번개를 써? 네, 진짜 좀 무서운 앤데. 그 다음에 엔드. 그러니까 이러면 이제 다음 턴에 궁극융합으로 두 장을 돌릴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궁극융합 발동. 그러면 뮤지로가 이로카와 공포백을 돌리고 나와라 드래곤마기아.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막아봐 일단. <laughs> 몬스터가 발동 시 무효라고 파괴한다. 그리고 마법카드 쓰면 파괴, 함정카드 쓰면 파괴. 오. 어, 근데 여러분 알았어요. 구려. <laughs> 아니 뭐 마기아가 구린 건 아닌데 플레이 너무 구려. 잡아야 하잖아. 그리고 궁극융합을. 아, 진짜 뭐 뮤지로 가면 융합 서치하는 그런 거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어, 알았다. 응. 아, 이거 알았어. 어, 오케이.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사실 후반 영상 올릴 때 이거 안 쓰긴 했거든요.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깃털 놈브라는 올려서 안 쓴 것 뿐입니다. 저도 넣을 수 있다면 넣는 게 좋기는 하다고 봐요. 근데 이 자식이 상곽을 해야 돼. 미친놈인가 진짜. 야, 아니 너는 기다가 상곽에. 아, 근데 오늘 이상하네. 이게 패가 원래 안 풀리나? 궁극융합을 잘 잡혀. 궁극은 잘 잡히는데 궁극만 잡히고 전개가 안 돼요. 아, 그래 이렇게 뜨면 된다고. 이렇게 나오면, 아, 근데 이러면 융합이. 아, 이 자식 이거 삼절을 제일 케어를 해? 마기아 뽑기 많이 어렵네요. 일단 이브리스를 일반 소환하고요. 일단 이브리스 던지기. 그리고 천저의 사도를 발동. 자, 보낼 카드는 여러분 가루다로 실력, 가, 가루다 실력? 가루다 실력하면 되긴 하거든. 일단 에클레시아 나오고 가루다 발동. 아하, 진짜. 아, 선생님 이것 뜨면 안 되잖아요 제가. 아, 에클레시아.
그리고 매트릭스를 쓴 다음에, 아 진짜 어떻게 안 되나? 아니 근데 이 구빙과 알버조아와 드래그마 탈을 가져오고요. 이러면은 그냥 드래그마 기믹을 굴리고 다음 턴에 보자. 아니면은 이로카를 쓴 다음에 그걸로 어거지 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는 도박 한번 가겠습니다. 아니야, 아직도 할 수 있어. 아직도 나오면 돼요. 여기서 한번 알버조아 박아주고, 이러면 또 이제 티아라멘츠여도 융합이 안 돼. 이브리스 때문에. 그래서 매트릭스 한 다음에 매트릭스로 보내고, 그 다음에 악디클 써서 이로카, 이로카로 소울즈 한 다음에 어떻게 잘하면은 되지 않을까? 음? 잠깐만요. 이상한 카드를 본 것 같은데 친구야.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어어 내 매트릭스 파괴하지 마라 미친놈아. 잠깐만. 아 근데 오히려 좋아. 삼드레지 발동 가능해. 잠깐만, 오히려 좋아. 이 자식 순성이구나. 삼드레 제레 발동. 감히 드로우를 박아? 나도 드로우 박는다. 나왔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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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잠깐만. 그러면 매트리스 발동. 내 덱에서 악티크를 보내고 악티크를 발동. 나와라 이로카. 이로카로 소울즈를 가져온 다음에 이로카를 돌려야 되는구나. 이로카 돌려도 소울즈 거로 나오면 되잖아. 소울즈 발동? 이로카를 버리고요. 이 카드를 특수 소환. 여기서 카브를 한 장만 버려요. 한 장 들어. 오케이. 증식의 집까지 나왔다. <laughs> 넌 죽었다. 그리고 카드를 세트한 다음에 턴 엔드를 받고요. 이 순간 증식의 G를 일단 발동. 증지 통과. 뭐 여기서 사피라로 버리겠지만 이거를 지병자로 막고, 그리고 궁극 융합을 발동! 나와라! 마스터 오브 드래곤 마기아! 넌 죽었다. 뭐 삼전의 제를 박아도 괜찮고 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사피라의 제외됨으로 효과는 불발. 그리고 특수소환을 하려면은 아, 이것이 드래곤 마기아인가. <laughs> 원래 성공 되게 빨리 했어. 아니 이게 푸른 눈의 힘? 이러면 사실 순성 범부였을지도? 사실 순성 개쓰레기 덱 아니었을까? 와 근데 악, 악티클하고 노토스 나오길래 순간 뭔가 했는데, 아, 맞네, 순성이었네. 네, 순성하시는 여러분들 그 바로네스는 사실 안 나와도 돼요. <laughs> 바로네스는 쉽게 나올 수 있는 애가 아니어서.